<laughs> 강아지가 안 움직여.
여기에요.
여기라고?
여기?
여기? 여기가 어디야?
보세요. 명성신문 빌딩이잖아요.
명성신문?
어? 뭔가 작은 불빛 못 봤나요?
뭐야? 이건 또 뭐야? 어?
응?
엘리베이터가 될 리가 없지. 어, 이건 뭐야?
응?
여러분과 함께 만드는 미래의 신현도. 어? 이거 아까 그 사람 아니야? 괜찮습니까? 무슨 일이죠? 어, 어, 글쎄요. 저도 뭐가 뭔지. 방금 이곳에 총을 든 남자가 있었는데 분명 그자가... 와, 그 뚱뚱한, 뚱뚱한 남자, 그 남자가 김여명이었네. 국장, 국토정책국. 야, 이거 보소. 정치인이었구만. 총, 어? 뭐야? 저 뭐지? 저 뭐냐? 오씨, 뭐야? 신현도와 관련된 사고 및 사건이 정리되어 있다. 건설 인부 추락사고. 야, 이거 봐라. 야, 이거 봐라. 안전 금속분이 파손됐다고. 그러니까 얘들이 겁나 그 공사비를 아껴서 공사를 했네. 뭐야, 사람이잖아.
저, 실례합니다.
왜 이리 늦었어? 길이라도 헤맨 거야?
누구야?
아무튼 잘 부탁하네. 편집장 송진철이다.
잘 부탁합니다.
아, 원래 여기 온 거죠?
그러면 공항에서 여기까지 걸어서 왔겠군. 어땠어, 도시의 상황은?
예.
뭐야, 갑자기. 갑자기 갑분싸인데?
아, 그랬군. 찬석이 녀석도 열심히 하고 있.
아, 같은 회사 그거였어?
그 녀석도 예전엔 이곳 기자였지.
카메라맨.
프리랜서가 돼서도 자주 왔었어.
아, 여기 그만뒀구나.
저기, 죄송한데요.
뭐?
<laughs> 뭐?
이 섬을 설계한 신건일이라는 사람, 제 삼촌이세요.
오,
역시 삼촌이 책임을 지게 되는 건가요?
뭐라고? 네 삼촌이라고?
책임이라. 이번 재해는 신현도만의 국지적인 거야. 그렇기 때문에 신현도의 구조가 문제시될 것 같아. 물론 아가씨의 삼촌한테도 책임 추궁은 있겠지.
그렇군요.
뭐 가장 큰 책임은 건설 공법을 선택한 정부겠지. 아가씨 삼촌 혼자만의 책임은 아니야.
네.
야,
<laughs> 일이다.
뭐지?
예?
뭔 일을 줘 갑자기?
근방에 하나건설 빌딩이 있는데 어, 저기 보이지?
그곳 임원실에 인공섬 건조공사 보고서라는 것이 있어. 그걸 좀 잠시 빌려와.
야, 무슨 이런 재난 상황에 무슨 일을 주냐?
지금요? 물론! 지금 안 하면 이런 기회가 또 언제 오겠어?
훔치는 건가요?
훔치는 건가요?
아니야, 아니야. 그냥 빌리는 것뿐이야. 아, 그리고 아가씨는 남아서 자료 정리 좀 해줬으면 하는데.
어?
네? 제가요?
어차피 할 일도 없잖아.
뭐 그렇긴 하지만.
오호.
그것과 이걸 갖고 가.
사원증. 녹음기. 이런 상황이지만 자네는 일단은 자네는 이곳 직원이야. 뭐 첫날부터 무단 결근이 됐지만. 녹음기는 우리 회사의 지급품인데 도움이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일단 가지고 가보더라 하라고.
빨리 다녀오고 절대로 누구한테도 들키지 않도록.
뭘 들키지 마. 사람도 없는데 어차피. 카우보이 모자는 뭐야? 난 이제 카우보이.
이봐!
아까 말한 빌딩이 여기였나? 아이씨, 선글라스 좀 빼야겠다. 어, 됐다.
응?
어, 틈. 어, 뭐 있다 여기. 어, 어, 잭. 아, 공간. 어, 됐다. 야, 이제 들어가네. 너무 조용해. 너무 조용해. 어, 여기 있다. 비상구. 뭔가 이상하다. 뭐 공포게임 같냐 갑자기. 갑툭튀 나올 것 같은데? 어, 뭐야 이거. 화장실인가? 중역실이 뭐죠?
응?
그러니까 여기는 왜 전기가 들어오지? 어? 와, 여기 깨졌네. 금고다.
응?
어, 뭐야 이거. 총무과 열쇠. 어? 아, 거기 총무과 명함. 총무과 명함이었잖아요. 야, 이거 나, 야, 이거 나온다. 잠깐. 남편과 부인 그리고 세 명의 아이들이 찍혀있다. 아이들은 모두 초, 초등학생인 듯. 남자와 여자애 둘이. 이 여자애는 어디서 본탄데, 앗! 세연이다. 세연이가 분명해. 어.
그렇다면 여기 있다. 그렇지. 하나건설 총무부 총무과 유중환. 이게 뭐야? 이거 이 명함을 왜 준 거지? 어, 여기
응?
비밀번호 몰라요. 비밀번호 알아야 되는데. 뭔가 이상하다. 이거 지금 분위기가 좀 이상한데? 어, 엘리베이터 되는 것 같은데? 어, 얘는 된다.
응?
어, 뭐야? 무서워. 어, 뭐야? 타, 타, 타. 아, 열쇠 맞다. 아, 열쇠. 맞다. 열쇠 있었죠? 아, 깜짝이야. 그냥 갈 뻔했네. 네. 어, 여기 총무과. 오케이. 그렇지. 열쇠가 있었지. 아, 깜. 간다. 과연 뭐가 숨겨져 있길래? 어, 뭐가 숨겨져 있길래? 이 여기 명함을 왜 준 걸까? 총무과 내선 번호표. 하나건설 총무과의 내선 번호표다. 누구의 책상? 어, 야, 이거, 야, 알았다. 이제 여기가 유중환이야.
응?
뭐야 이건 또? 절체절명 반지? 나팔꽃이 다 좀 뭐지? 어? 뭐야 이거? 페이지 사이에 작은 종이 쪽지와 녹음기의 데이터가 숨겨져 있다. 어, 유중환의 메모. 와, 얻었다. 유중환의 메모를 얻었다. 녹음기로 들어봐야겠다.
그래, 됐다고? <laughs> 정말 잘했다, 건이라.
이제 원하는 시간만 정하면 돼.
뭐야?
언제 하지?
유월 이십일일로 잡을까 생각 중이야.
유월? 아, 그렇군.
설마
그날이야. 좋아. 유월 이십일일로 하자. 이걸로 드디어.
설마 아니죠?
어, 결말을 내야지.
유월 이십일일은 내가 이 섬에 온 날인데. 그렇다면 처음 지진이 발생했던 날이야. 야, 얘네들이 꾸-, 와, 사, 와, 이거, 야, 이것들이 이거를 했네. 이거를 지금, 어? 이제 비밀이 밝혀졌네. 와, 메모. 팔칠육이, 야, 비밀, 야, 금고 번호다. 가자, 가자. 금고. 금고다, 금고, 씨.
어. 와, 진실, 진실에 다가섰다. 그죠?
응?
세연이한텐. 팔칠육이었죠, 팔칠육이. 예. 열렸어요. 오케이. 뭐냐. 인공섬 건조공사 보고서? 뭐지 이게? 어? 뭐야? 온다 온다 씨. 숨어 숨어. 어디? 어디 숨어야 돼? 어. 누구야?
엄청났습니다, 이쪽은.
맞네 이놈. 아.
네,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희생자가 더 많길 바라셨다고요. <laughs>
야.
하지만 이 이상은 힘듭니다. 거의 탈출한 것 같으니까. 신건일 말입니까? 아직 살아있습니다.
어? 살아있다 살아있다. 신건일. 삼촌 삼촌. 어, 안돼 안돼.
간단히 죽게 놔둘 순 없죠. 가족들을 죽인 의미가 없어지니까.
오씨. 저거 못 보는 거 싫어하냐?
녀석과는 친구라서 앞으로도 사이좋게 지낼 겁니다. 내일이면 끝나겠죠. 이만.
야, 어쩐지 매우 중요한 얘기를 엿들은 것 같다. 녹음을 해두었다. 어, 녹음했어, 녹음했어. 김여명이었어. 역시 누군가에게 전화를 하고 있는 것 같다. 꽤 오래 통화할 것 같은데. 무슨 수를 써서라도 들키지 않도록 몰래 도망쳐야겠다.
음, 음,
갑자기 잠입 액션 게임이 됐어.
음.
메탈기어 솔리드냐고.
그래. 음, 음.
<laughs>
알았어.
어.
음,
그러니까 봤을 텐데, 그죠? 그걸 못 봤을 리가 있어?
알았어. 음,
간다 간다 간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오케이 바리.
음, 음.
어!
움직이지 마.
와, 깜짝이야. 오. 와, 깜짝이야. 와, 씨, 깜짝이야. 와.
신문 기자였군. 빈틈이 없다 싶더만. 어떡할까요? 죽일까요?
아,
아, 깜짝 놀랐네. 아,
아니다. 이놈한테 신경 쓸 겨를이 없어.
뭐야?
그냥 놔줘.
괜찮겠습니까?
무슨 꿍꿍이야.
어차피 조금 있으면 빌딩도 팡 사라질 텐데.
예, 알겠습니다.
가자.
야, 이거 갑자기 게임이 왜 이렇게 변해? 야, 골 때리네요, 이 게임. 어? 야, 만만하게 봤다가 이거 완전. 어, 움직여. 집념의, 집념의 주인공이죠. 집념의 게임도 세오다. 개고생하고. 아, 저기 저걸로 있네. 저게 날카로우니까 이제 저걸로 끊는 거야.
응?
그렇지. 끊어. 와. 어, 아, 다쳤어, 다쳤어. 다쳤어. 다쳤지만 일단 끊었어. 반이네. 아, 제작자가 나침반 패티시라고. 자, 엘리베이터 있으니까 엘리베이터로 바로 내려가죠.
응?
초고속이거든요. 와, 순식간에 내려가죠. 와, 빠르다, 빨라. 진짜 무너질 수도 있어. 어? 안 돼! 불이! 아니, 불이 나다니. 이게 무슨 일이요? 오, 뭐야? 어! 어, 뭐야?
이봐! 괜찮아?
세연아!
여기에요!
세연아, 빨리 나와. 뭐해?
편집장님이.
뭐라고? 편집장이? 나 오늘 취업했는데!
편집장님.
편집장님, 오늘 취업했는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어, 돌아왔군. 서류는 갖고 왔나?
예, 그것보다 괜찮으세요?
다리를 좀 다쳐서 걸을 수 없을 것 같다.
말이 됩니까?
아무튼 빨리 밖으로 나가자. 좀 도와줘. 기사도 못 쓰고 죽을 순 없지.
알겠습니다.
갑시다. 뭐야 이거? 뭐지 이게? 뭐야? 왜 기어가죠? 어, 뭐야? 뭐죠 이게? 갑자기 왜 기어가죠? 뭐 하는 거죠 지금? 줄줄이 뭐하냐 이게? 야, 오늘 또 하나 배워가네요. 아, 불나면 바닥을 기어가야 되는구나. 아, 연기 때문에.
꿈동산 공원에서는 구조 작업이 이뤄지고 있겠죠? 서둘러요. 그래, 이제 거의 끝이 온 것 같아. 야, 이젠 하다 하다 이제 이 편집장 업고 다니네. 야, 골치 아프다 진짜. 같이 가, 세연아. <laughs> 너는 가벼운 강아지를 매, 맸다고 지금.
여기요, 여기!
그래, 알았어. 야, 네가 매봐. 지금 업어봐. 난리나 지금. 뭐야 이거? 여기 내려가는 거야? 와, 진짜 이게 무슨 개고생이냐. 와, 아, 진짜. 아, 진짜 인생 진짜. 아, 정말. 야, 여친 하나 잘못 만나가지고 지금 완전 개고생 중에 온갖 생고생을 하고 있죠. 왜 그래? 벌써 지쳤나? 어떻게 할까? 저기 좀 쉬었다 갈까? 저도 지쳤어요. 살 좀. 아, 미치겠다. 살 좀 빼세요. 편집장님 살 좀 빼시죠. 하하하하, 아, 다이어트는 이미 포기한 지 오래다. 아무튼 좀 쉬는 게 좋겠다. 하나건설. 어.
아, 하나건설에 누군가 있었나?
여명이 있었어요.
있었습니다.
여명 팔공팔.
김여명이라고 했던가 그랬는데.
숙취해소의 제격이죠.
김여명?
김여명?
관공서 포스터에서 봤던 기억이.
그렇다면 분명 국토정책국의 김여명이 맞겠군. 그런데 왜 섬에 있지?
호텔 더스크요? 네, 제가 구해볼게요.
어떤 사람하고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게임 노력해보겠습니다.
음, 명심해. 이 사실은 누구한테도 발설해서는 안 돼.
알겠습니다.
미안하지만 아가씨도.
윤찬석 씨 얘기도 말입니까?
어, 말이 없어.
당연하지. 녀석은 우리 신문사의 라이벌이야.
신문사의 라이벌이었다니.
정말 엄청나군.
와, 세 시 넘었네. 와, 미쳤다 진짜.
이제 섬에서 나가는 일만 남았어.
여러분, 끝이 보입니다. 와,
윤찬석은 예전부터 자진해서 위험한 취재만 했었지.
특종에 미친 사람인가봐.
이건 어디까지나 내 추측인데 말이야. 녀석은 어릴 적 사고로 가족을 잃었었어. 녀석만 빼고 모두를.
야, 사고로 가족을 잃었다니.
그걸 자신만 비굴하게 살아남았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정말로 녀석의 취재에 관한 열정은 최고야. 허나 그것이 죽음을 앞당기는 것처럼 자꾸 보여지니
아, 자꾸 일부러 위험한 데 가는구나.
너무 지나친 생각인가?
자기 혼자 살아남은 게 싫은가? 야, 프레임 저하, 갑자기 프레임 저하 나오니까 쉬, 쉽지 않다. 네, 이번에 절체절명도시 나오는 거 <laughs> 자, 이제 지금 방금 이걸 처음 보신 분들은 아니 이게 무슨 게임이냐, 어? 이게 무슨 어, 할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 어, 업고 다, 가는 게임이냐, 뭐 이렇게 산책하는 게임이냐라고 오해하실 수 있는데 이게 네, 인공섬의 비리 맞아. 인공섬의 비리 때문에 이게 지진 자, 자연재해인 줄 알았는데 인공섬의 비리가 있어가지고 자꾸 무너져요 지금. 아이고, 오늘 날씨가 참 맑구만 그려. 음, 여기가 어디야? 뭐야? 뭐지? 이 이벤트는 뭐지? <laughs> 히트맨, 어, 히트맨이라니. 뭐야 이거? 어, 갑자기 무너지잖아. 어, 뭐야? 어, 라디오야.
여기서 잠시 신현도의 지진 관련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섬의 중앙부에서 대규모 구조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구조에는 구조선 갈매기호, 희망봉호, 통일호 등의 세 척입니다.
어, 갈매기호, 희망봉호, 통일호.
여기서 잠시 신현도 상공의 취재 헬기를 연결하겠습니다.
여기는 신현도 상공입니다.
오!
구조선 갈매기호 통일호의 두 척에 모인 주민들은 거의 승선이 끝났고 잠시 후 귀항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야, 갓더빙.
또 다른 한 척인 희망봉호는 아직도 꿈동산공원에 모인 주민들의 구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꿈동산공원 주변은 수몰된 건물 등에 의해 접근할 수 없어서 구조 작업에 약간 차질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맞습니다. 신현도가 인공섬이에요. 지금 여기 인공섬. 얘들이 있는 곳. 근데 여기 비리가 있어가지고 자꾸 무너지고 있어.
상공에서 내려다본 바로는 주민들이 질서를 잘 지키고 있어서 구조는 일단 순조로울 것 같습니다.
응? 이 소리는? 헬기? 좋아, 게임도 쎄오. 될 수 있는 한 넓은 장소로 가서 헬기의 신호를 보내. 저기 기념수 주변이라면 넓으니까 쉽게 눈에 띌 거야. 어서 서둘러! 기념수가 어딨어? 설마 헤엄쳐야 되나?
오, 헤엄쳐야 돼. 싫어하냐? 어, 저기 저쪽으로 넘어가야 돼. <laughs> 절체절명 위기. 절체절명의 도시예요. 절체절명의 도시. 이 정도 수영을 해야 된다. 박태환급이다. 아, 여기, 여긴가봐, 여기. 어, 여기야, 여기. 뭐야, 이거. 목재 나침반 얻었다. 어, 나침반 받고. 네, 황일용님 고맙습니다. 뭐야, 이거. 어, 됐다. 고맙습니다. 재밌는 컨텐츠 만들겠습니다. 뭐야, 이거. 뭐 하자는 거야? 뭐야, 이거. 웬 보트지?
자, 오르세요.
어! 구조대원 있었어.
혼자인가요?
야, 이거 나 혼자 가면 엔딩 아니야? 이거 나 혼자 가면 엔딩 아니야? 어, 혼자 <laughs> 버리죠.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분들이. 아니, 이분들이 이러면 안 돼. 어? 할아버지는 짐일 뿐이라니. 아이, 그래도 우리가 양심 있게 가야지. <laughs> 어? 아, 안 돼, 안 돼. 우리는 세연이를 버릴 수 없어.
그래요? 그럼 기다릴 테니 어서 데려오세요.
네, 제가 빨리 데려올게요. 세연이를 버릴 순 없어요. 세연이를 버릴 수 없어. 그럼 얘들 어떻게 헤엄쳐서 오지? 어떻게 데리고 오지? 어, 뭐야? 뭐냐? 뭐야, 이거? 야, 이씨, 잠깐만. 망했다. 물 빠진다. 어, 물 빠진다, 물 빠진다. 어디냐? 어딨지? 갑자기 시, 시점이 바뀌었어. 어, 저기. <laughs> 온천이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냐. 아, 잠깐만. 어이. 어, 다행이야. 괜찮아요? 응, 괜찮아. 연못에서 저런 소용돌이가 생기다니. 카메라를 가지고 올걸. 하지만 덕분에 연못에 물이 빠져 지나갈 수 있겠군. 그래, 거긴 어땠어? 아직 구조대원이 남아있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을 테니 어서 가죠. 정말요? 이제 살았다. 우리 빨리 가요. 좋아, 조금만 더 힘내자. 아, 지나갈 수 있네. 물 빠져서. 오케이. 근데 이렇게 되면 아까 그 구조대원이, 어? 아까 그렇게 되면 구조대원 어디 갔어? 구조대원 없어졌을 텐데. 뭐냐?
아!
뭐야?
여기요, 여기!
어, 오! 와, 컴온! 뭐야 이거?
<laughs> 아니, 뭐 얘기를 해주고 떨어져야지. 아, 나 진짜. 어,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바로 뛰어야 돼.
여기요, 여기!
어, 가. 어, 야! 오! 오! 다행이야. 오. 어, 어딨지? 뒤에 있었나요? 아, 뒤에 있었죠. 어, 다행이야. 구조대원이 배신하지 않았어. 다행이야. 데리고 왔어요.
그러면 일단 배가 있는 곳으로 데려다 드릴 테니 여러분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뭐야? 아, 망했네.
잘 부탁합니다.
아, 저 배 안 올 거야, 분명히. 저 배 안 올 거야, 분명히. 해피엔딩일 리 없어. 어, 다시 온다. 어! 안 돼! 어! 뭐야! 야, 이게 말이 되냐? 안 돼! 우리 구조대원! 아.
또 정말 너무해.
<laughs> 안 돼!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뭐야, 엔딩이야?